안녕하세요. 저스트그로우입니다. 갓생 노션 템플릿 메인 시스템 사용법에 대해서 설명드릴게요. 메인 시스템을 보면은 영역, 목표와 milestone, 프로젝트와 할 일, 노트, 루틴, 계획과 회고 이렇게 총 여섯 개의 중요 요소들이 있고요. 이 각각의 요소들을 쉽게 관리할 수 있도록 각각의 대시보드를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이 모든 것들을 한 페이지에서 볼 수 있도록 올인원 대시보드도 제작했어요. 보시면은 여기에는 목표가 있고 프로젝트가 있고 할 일, 계획 and 회고, 루틴, 노트 이렇게 항목들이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제 이 각 요소들을 어떻게 입력하고 어떻게 수정하고 어떻게 관리하는지 설명을 드릴게요. 설명의 순서는 영역부터 시작해서 차례대로 하나씩 설명을 드린 다음에 마지막에는 올인원 대시보드 이렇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영역입니다. 이 영역을 추가하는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여기 데이터베이스에 우측에 새로 만들기 버튼을 눌러서 새로운 영역을 추가해 주세요. 그리고 이 영역의 이름을 정해줍니다. 그리고 아이콘도 설정해 주세요. 그리고 여기서 유형을 선택해 주세요. 일, 인생, 취미 이렇게 일단 세 가지로 유형을 나눠 놨는데 이거 말고도 유형을 추가하고 싶다면 여러분은 여기서 자유롭게 입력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요. 이런 옵션을 지우는 법은 여기 메뉴에서 삭제 버튼을 누르면 삭제됩니다. 저는 건강이란 영역을 라이프로 지정을 해볼게요. 그리고 여기 영역 가이드라인이 있는데 여기에 있는 질문들을 보고 대답해 보면서 이 영역에 대해서 깊이 생각해 보세요. 그리고 이 영역 안에 페이지를 보시면은 목표, 프로젝트, 노트 이렇게 세 가지 요소가 포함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이게 갓생 노션 템플릿이 많은 분들에게 사랑을 받은 이유입니다. 이렇게 여러 개의 요소들이 서로 연동되어서 관리하기 훨씬 쉽게 해주거든요. 건강이라는 영역에서 목표를 추가하게 되면은 이 목표는 자동으로 건강이라는 영역에 연결이 되고 프로젝트도 마찬가지로 자동으로 건강이라는 영역에 연결이 되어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어요. 아무튼 그래서 영역은 이 갓생 노션 템플릿에서 가장 상위에 있는 카테고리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이렇게 영역을 다 추가를 했다면 다음에는 목표 milestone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게요. 일단 이 목표와 milestone 대시보드를 설명드리기 전에 목표를 추가하고 그 안에 목표 페이지가 어떻게 생겼는지 설명을 드릴게요. 목표를 추가하는 방법은 여기서 버튼을 눌러서 생성을 해주셔도 되고요. 새로 만들기 버튼으로 추가를 해주셔도 됩니다. 아니면은 영역에 들어가서 바로 여기에서 목표를 추가를 해주셔도 돼요. 이렇게 총 세 가지 방법으로 목표를 추가할 수 있는 점 참고해 주세요. 저는 여기에 입력되어 있던 목표를 다시 지우고 새로운 목표를 추가해 보겠습니다. 여기서 새로운 페이지를 클릭해서 새로운 목표를 만들고 이 페이지를 한번 열어볼게요. 이 목표의 제목에 목표를 입력해 줍니다.
그리고 연관된 영역을 선택해 주세요. 그리고 해당 목표를 언제까지 달성할지 여기에 기한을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저는 유월 삼십일로 해볼게요. 그러면은 자동으로 이렇게 디데이도 계산이 되는 걸 확인할 수 있어요. 그리고 상태에서는 이 목표의 달성 상태를 선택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설명인데요. 설명은 선택사항인데 이 목표에 대한 간단한 설명이나 뭐 특이사항 같은 거를 입력해 주시면 돼요. 목표는 여기 보시는 것처럼 milestone과 노트, 루틴 세 가지 요소와 연동이 되어 있는데요. 먼저 milestone부터 설명을 드릴게요. 이 milestone은 목표를 달성하는 과정까지의 수많은 체크포인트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 지금 제가 백 킬로그램인데 칠십이 킬로그램까지 빼고 싶다. 근데 이게 한 번에 뿅 하고 되는 건 아니잖아요. 백 킬로그램에서 구십 킬로그램, 구십 킬로그램에서 팔십 킬로그램, 팔십에서 칠십오, 칠십오에서 칠십 이런 식으로 수많은 체크포인트들을 거치게 됩니다. 이런 체크포인트들을 milestone이라고 합니다. 어떻게 보면은 단기 목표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Milestone 여기서 새 페이지를 눌러서 추가해 주시면 돼요. 중간 단계를 입력하고 그 milestone을 달성할 기한까지 추가를 해줍니다. Milestone은 원하는 만큼 추가를 해주시면 돼요. 네, 그러면 보시면은 이월 이십팔일까지 구십 킬로그램를 달성하고, 그리고 사월 삼십일까지 팔십 킬로그램를 달성하고, 그리고 목표의 기한인 유월 삼십일까지 칠십이 킬로그램를 달성하고, 이런 식으로 milestone을 입력을 해주시면 됩니다. 여기서 milestone을 입력하니까 여기 상단에 다음 milestone에서 여기 항목이 표시된 걸 확인할 수 있는데요. 여기서 milestone이 나타나는 기준은 기한이 현재와 가장 가까운 milestone이 나타나게 됩니다. 그래서 만약에 구십 킬로그램를 달성을 했다 체크를 해주시면은 그 다음으로 가까운 기한인 팔십 킬로그램가 여기 날, 나타나게 돼요. 그리고 milestone을 달성 체크하면은 이거에 따라서 달성률도 오르는 것을 확인할 수 있어요. 이렇게 목표를 완료했다면 여기서 상태를 완료로 바꿔주시면 됩니다. 그럼 디데이에서도 완료라고 표시가 돼요. 그리고 노트 섹션인데요. 이 노트는 목표를 달성하면서 배운 점들이나 수많은 아이디어나 계획 같은 것들을 여기서 입력을 해주시면 돼요. 아니면은 이 목표 달성에 도움이 되는 자료들도 입력을 해주시면 됩니다. 노트를 추가하는 방법은 여기서 새로운 페이지를 누르거나 새로 만들기를 클릭해 주시면 되고요. 새로 만들기를 누르면은 자동으로 이 목표가 연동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어요. 이 노트의 속성에 대한 부분은 이 노트를 설명할 때 다시 자세히 설명을 드릴게요. 다시 목표로 돌아오겠습니다. 목표에는 루틴도 있는데요. 이 목표 달성을 위해서 꾸준히 해야 되는 무언가를 여기에다가 입력을 해주시면 됩니다. 루틴을 추가하는 방법은 여기서 새로 만들기 눌러서 이렇게 루틴을 추가를 해주시면 됩니다. 이 루틴도 루틴에 대해서 설명할 때 자세히 설명을 드릴게요.
일단 여기서 중요한 거는 목표 페이지 안에서 milestone을 추가할 수 있고 노트와 루틴을 추가할 수 있다. 이 정도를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목표를 추가를 했으면 대시보드에서는 이런 식으로 보입니다. 이 목표 섹션에서는 이 목표들을 list view나 board view로 확인을 할 수가 있고요. 여기 바로 아래에서는 목표에 대한 달성률을 차트로 볼 수 있습니다. Milestone 섹션에서는 목표랑 관계없이 모든 milestone들을 리스트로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모든 루틴들도 확인이 가능해요. 그 다음은 프로젝트와 할 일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게요. 프로젝트와 할 일 데이터베이스는 이런 식으로 생겼는데 이 대시보드도 설명드리기 전에 프로젝트를 먼저 추가를 하고 이 프로젝트 페이지에 대해서 먼저 설명을 드릴게요. 먼저 프로젝트를 추가하는 방법은 여기서 프로젝트 추가 버튼을 누르거나 새로 만들기 버튼을 클릭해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새 프로젝트 페이지가 나타나고요. 여기서 새 프로젝트의 이름을 적어줍니다. 그리고 해당 프로젝트와 관련되어 있는 영역을 여기서 선택을 해주세요. 그리고 프로젝트의 기간도 설정해 줍니다. 이거를 기간으로 설정하려면 종료일을 활성화해 주시면 돼요. 그렇게 기간을 정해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이 디데이도 종료일에 맞춰서 디데이가 자동으로 계산이 됩니다. 그리고 프로젝트의 상태도 설정해 주세요. 그리고 프로젝트의 목적을 여기에다 간단하게 적어주시면 됩니다. 프로젝트 페이지를 보면은 프로젝트 가이드라인과 회고가 있어서 프로젝트를 계획할 때 여기에 질문에 답하면서 이 프로젝트에 대해서 한 번 더 깊게 생각을 해보시고 이 프로젝트를 달성을 했을 때 이 회고를 통해서 인사이트를 찾아내세요. 그리고 프로젝트는 여기서 페이지를 하나 추가했다고 끝이 아닙니다. 이 프로젝트를 달성하기 위한 할 일들을 여기서 전부 추가를 해주셔야 돼요. 이 프로젝트를 완수하기 위해서 필요한 할 일들을 추가해 나가는 과정이 바로 계획입니다. 이렇게 할 일을 추가하고 편집을 눌러서 할 일의 이름을 입력해 주세요. 그리고 각 할 일마다 기한도 추가해 줍니다. 할 일을 완료했다면 여기 왼쪽에 체크박스를 클릭해서 할 일을 완료 처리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완료를 처리하면은 여기 달성률이 올라간 걸 확인할 수 있고 여기 알림 칸에는 몇 개의 할 일들이 남았는지 그리고 몇 개의 할 일을 완료했는지 확인할 수 있어요. 그리고 이 노트를 추가하는 방법은 목표에서 설명드린 것과 동일하고요. 노트에 대한 자세한 설명은 나중에 노트 대시보드에서 자세히 설명을 드릴게요. 그 다음은 케이피아이인데요. 케이피아이는 만약에 이 프로젝트에서 목표 수치가 있다, 그런 것들을 여기다 적어주시면 되고요. 프로젝트가 끝난 후 그 결과를 여기다 입력을 해주시면 됩니다. 만약에 프로젝트가 해외 시장 진출이라면 케이피아이는 해외 팔로워 백 명 달성이 될 수도 있고 매출이 목표가 될 수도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프로젝트를 추가하고 그 프로젝트에 필요한 할 일들을 이렇게 기록을 해봤습니다. 그럼 대시보드에서 어떻게 보이는지 보여드릴게요. 네, 여기 프로젝트에서 타임라인 형태로 해외 시장 진출하기 프로젝트가 여기 진행 중 섹션 바로 아래에 있는 걸 확인할 수 있고요. 여기서 기간은 이런 식으로 늘리고 줄일 수도 있고 날짜 자체를 이동시킬 수도 있습니다. Timeline view로 보기 싫다 하시는 분은 여기서 리스트를 선택을 해주시면 돼요. 그리고 할 일인데요. 총 네 가지 보기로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완료에서는 완료된 할 일들을 전부 확인할 수 있고요. 예정에서는 예정된 할 일들을 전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오늘에서는 오늘 해야 하는 할 일들을 확인할 수 있어요. 이 예정에 있는 할 일 중 하나를 오늘의 날짜로 변경을 해볼게요. 오늘의 날짜로 변경을 했더니 예정에서는 이런 식으로 나타나는 걸 확인할 수가 있고, 오늘 보기로 들어가 보면은 이런 식으로 할 일이 추가된 것을 확인할 수 있어요. 그리고 inbox인데요. Inbox는 어떤 항목들이 들어가냐면 프로젝트가 연동되어 있지 않고 기한이 없는 모든 할 일들은 일단 inbox에 전부 저장이 됩니다. 갑자기 떠오르는 생각, 갑자기 떠오르는 해야 할 일들을 기록하는 곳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뭐 날짜나 언제 해야 되고 뭐 이런 거를 생각할 필요도 없이 떠오르는 것들을 자유롭게 그냥 러프하게 작성을 해주시면 돼요. 이런 식으로요. 그래서 매일 밤 inbox에 들어가서 자신이 어떤 것들을 기록했나 확인을 해보고 이 페이지로 가서 프로젝트나 기한을 설정을 해줍니다. 그러면은 자동으로 이 날짜에 분류가 되거나 이 프로젝트 페이지로 들어가게 됩니다. Inbox에서 그냥 바로 달성 처리를 하셔도 돼요. 그래서 할 일은 프로젝트 상관없이도 그냥 자기가 해야 되는 일들은 여기다 전부 다 정리를 하는 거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리고 이 보기 탭들은 제가 따로 이렇게 페이지도 만들어 놔서 여기서 개별적으로 또 확인이 가능합니다. 이런 할 일 페이지들은 여기 즐겨찾기를 해놓은 다음에 여기 사이드바에 즐겨찾기 섹션에서 빠르게 접근하시면 편합니다. 그리고 여기에다가는 이제 노트 섹션도 추가를 해놨고요. 계획과 회고를 할 수 있는 섹션도 추가를 해놨습니다. 그 다음은 노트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게요. 노트를 추가하는 방법은 여기 대시보드에서 노트를 새로 만들기 버튼을 눌러서 추가한 다음에 이 영역과 목표와 프로젝트들을 연동을 해주면 됩니다. 이 세 가지를 다 연동할 필요는 없고요. 꼭 연동해야 되는 것만 연동을 해주시면 돼요. 만약에 이 영역 페이지 안에서 노트를 추가했다. 그러면은 이 자동으로 이렇게 영역이 연결된 것을 확인할 수 있고요. 뭐 목표 페이지에서 노트를 추가했다. 그러면은 이 목표 페이지가 자동으로 연동이 되고, 프로젝트 페이지 내에서 노트를 추가했다. 그러면 프로젝트가 자동으로 연결된 것을 확인할 수 있어요. 네, 다시 노트 데이터베이스로 돌아와서 설명을 드릴게요. 네, 어쨌든 노트를 추가를 했다면 우선 여기 영역과 목표, 프로젝트를 연동을 해주시고 그 다음에 이 노트의 이름도 설정을 해줍니다.
그리고 해당 노트에 대한 중요도도 설정을 해주세요. 일, 이, 삼이 있는데 숫자가 높을수록 더 중요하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이 노트의 유형도 선택을 해주세요. 만약에 노트에 대한 유형을 추가하고 싶다면 여기서 직접 입력을 해주시면 돼요. 이런 식으로요. 저는 노트로 선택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노트에 대한 상태도 설정을 해주시면 돼요. 활성과 보관이 있는데 계속해서 확인해야 되는 노트라면 활성으로 선택을 해주시고, 만약에 이제 이 노트를 더 이상 안 쓰게 됐다, 이제는 중요하지 않다 하는 노트는 삭제를 해도 되지만 만약에 보관하고 싶다 하시면은 보관을 선택을 해주시면 돼요. 그리고 바로 아래는 설명 탭이 있는데요. 이 노트에 대한 간단한 설명을 작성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보시면은 파일 및 링크가 있습니다. 만약에 이 노트의 유형이 파일이나 링크일 경우에 관련 자료나 링크를 여기다가 입력을 해주시면 돼요. 그리고 페이지 내에 자유롭게 내용을 작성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참고할 수 있도록 노트 필기 양식을 제가 네 가지를 저장을 해뒀는데 여기서 선택을 하면은 양식이 자동으로 불러와집니다. 꼭 이런 식으로 노트를 따라서 작성할 필요는 없고요. 그냥 이 양식들을 보면서 아, 이런 식으로 기록을 하면 되겠다 아이디어를 얻어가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에 레퍼런스 모음이라는 양식도 있는데요. 이거를 선택을 하게 되면은 하나의 데이터베이스가 추가됩니다. 이 노트가 칠십이 킬로그램 감량 플랜이 아니라 운동 루틴 모음이라고 했을 때 이 유형을 레퍼런스라고 선택을 해주시고 여기다가는 이런 식으로 리스트 형태로 뭔가 자료들을 좀 더 체계적으로 모을 때 이런 레퍼런스 양식을 선택을 해주시면 돼요. 네, 노트를 작성하면 이런 식으로 대시보드에서 볼 수 있고요. 각 섹션은 이렇게 접어들 수도 있어요. 그리고 현재 보기는 전체, 전체 보기인데 만약에 노트만 보고 싶다 하면은 여기 노트 보기로 들어가 주시면 됩니다. 파일이랑 링크도 마찬가지예요. 근데 만약에 이런 갤러리 형태를 원하진 않는다 하시는 분은 여기 우측에 레이아웃을 클릭한 다음에 여기서 표나 보드 리스트 자신한테 맞는 레이아웃을 선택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어, 기록하다 보면 노트가 정말 많이 쌓일 텐데 이 노트는 이 필터나 정렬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그때그때 보기 편하게 수정을 해주시면 됩니다. 만약에 이 필터를 클릭한 다음에 활성된 노트만 보고 싶다 하면은 여기 필터에서 상태를 클릭해 주시고 여기서 활성 상태만 클릭을 해주시면은 여기서 이제 활성 상태의 노트들만 확인할 수 있어요. 아니면은 여기서 검색을 통해서 노트를 바로 검색을 해줄 수도 있습니다. 보기 같은 것도 일단 제가 임의로 만들어 둔 거지만 너무 이 보기에만 맞추려고 하지 말고 적극적으로 자신한테 보다 편한 방식을 찾아가는 것을 추천을 드려요.
그리고 루틴입니다. 루틴을 추가하는 법은 새로 만들기 버튼을 클릭을 해주셔도 되고, 아니면은 목표 페이지에 들어가서 이 목표를 위한 루틴을 여기다가 추가를 해주셔도 돼요. 어쨌든 모든 루틴은 전부 여기 루틴 대시보드에서 확인이 가능합니다. 그럼 여기서 새로운 루틴을 추가를 해볼게요. 루틴을 새로 만들었다면은 여기서 루틴 이름을 정해줍니다. 그리고 관련된 목표를 여기다 연결해주세요. 그리고 루틴의 상태도 여기서 설정을 해주시면 됩니다. 해당 루틴이 진행 중이라면 진행 중이라고 하시면 되고, 만약에 그 루틴을 더 이상 하지 않게 됐다 하면은 스탑 상태로 설정해 주세요. 여기 루틴 통계에서는 이번 달을 기준으로 총 몇 개의 루틴을 실행했는지 확인을 할 수 있고요. 여기 토탈에서는 달 상관없이 그냥 전체 실행한 루틴의 개수를 여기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루틴 기록 버튼이 있는데요. 이 기록 버튼을 클릭하게 되면은 여기 아래에 루틴 실행 내역이 추가가 되고요. 여기 보시면은 이 버튼을 클릭한 시간이 그대로 입력이 된 걸 확인할 수 있어요. 그래서 해당 루틴에 들어와서 이 페이지 안을 살펴보면은 자신이 언제 이 루틴들을 했는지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만약에 실수로 이 루틴을 기록을 했다면 그냥 이 항목을 지워주시면 됩니다. 그럼 대시보드에서 이 루틴이 어떻게 나타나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보시면은 매일 아침 독서 삼십 분, 총 네 개의 루틴을 한 걸 확인할 수가 있고요. 여기서 이 다른 루틴도 한번 루틴 기록을 눌러보겠습니다. 어, 이렇게 루틴을 추가할 때마다 차트가 바뀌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차트에서는 모든 루틴이 표시가 될 텐데요. 만약에 특정 루틴만 보고 싶다 하시는 분은 여기서 필터를 클릭한 다음에 루틴을 선택해 주시고 표시하고 싶은 루틴만 이렇게 선택을 해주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계획과 회고입니다. 이 계획 페이지를 추가하는 방법은 여기 새로 만들기 버튼을 클릭해 주신 다음에 보시면은 일간인지 주간인지 월간인지 셋 중에 하나를 선택을 할 수 있습니다. 해당되는 것을 클릭해서 생성을 해주세요. 그러면은 저장된 양식이 자동으로 이렇게 불러와집니다. 네, 그러면은 자동으로 오늘의 날짜가 입력이 되고요. 여기서 왼쪽에서는 이 계획, 계획을 세우는 부분인데 여기에 있는 내용들을 보고 계획을 세워주시면 됩니다. 하루가 끝났을 때 아니면 주가 끝났을 때는 여기 우측에 회고 부분을 보고 하루를 돌아보시면 돼요. 네, 각 대시보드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고요. 그리고 이 모든 항목들이 한 곳에서 보이는 올인원 대시보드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게요. 올인원 대시보드에서는 목표도 이렇게 확인을 할 수가 있고요. 여기서 프로젝트도 확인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할 일도 이렇게 보기 탭에서 확인이 가능하고요. 가장 아래에서는 계획과 회고를 여기서 세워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좌측에서는 모든 루틴과 노트들을 확인할 수 있어요. 일단 올인원 대시보드는 제가 이런 식으로 구성을 했는데, 만약에 레이아웃이 마음에 들지 않다 하시는 분은 이런 식으로 뭐 너비를 설정할 수도 있고, 각 섹션에 왼쪽에 보면은 메뉴 버튼이 있습니다. 이 메뉴 버튼을 드래그해서 옮겨서 자신이 원하는 대로 수정을 해줄 수도 있어요. 제가 설정한 방식이 아닌 여러분들이 쓰기에 가장 편한 방식을 찾아서 템플릿을 사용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